운동 안 해도 살 뺄 수 있다. 안녕하세요. 팀보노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의 삶의 질을 운동으로 바꿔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팀보노 웅이형입니다. 우리가 따로 운동을 하지 않아도 간단하게 생활 습관만 바꾸어주면 이 작은 변화로 나의 체형을 완전히 반대로 바꾸어 줄 수 있습니다. 그 좋은 생활 습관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 지하철에선 앉지 말고 서 있자. 지하철 앉아서 가기 36kcal, 서서 가기 58kcal. 2. 할인점에서 카트 대신 바구니 이용. 하기 카트 이용 66kcal, 바구니 이용 115kcal. 3. TV 볼 때 똑바로 앉아서 보자. 마이너스 바른 자세로 의자에 앉는 것은 안락의자에 기대어 앉는 것보다 1.5배의 열량을 소모한다. 가만히 앉아있기 36kcal, 허리에 힘주기 54kcal. 4. 움직이면서 전화 통화하기 마이너스 통화할 땐 되도록 주변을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받자. 제자리 걷기 운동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낸다. 앉아서 통화하기 34kcal, 서서 통화하기 66kcal. 5. 자녀와 몸으로 즐기는 활동하기. TV 보기와 같은 비활동적인 생활이 소아 비만을 부른다. 장난삼아 하는 몸싸움, 공놀이 등은 TV 보기의 2배 이상 열량을 소모시킨다. TV 보기 35kcal, 몸 싸움하기 196kcal, 공원에 나가 20분간 자전거 밀어주기 182kcal. 6. 리모컨을 버리자. TV 채널을 바꾸기 위해 자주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제자리 걷기와 같은 열량을 소모한다. TV 채널 바꾸기 66kcal. 7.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계단을 이용하면 수영할 때와 비슷한 열량이 소모된다. 계단 오르내리기 247kcal. 8. 대화는 서서, 목소리는 크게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열량이 소모된다. 당연히 손동작을 많이 하고 발성을 크게 하면 더 많은 열량이 소모된다. 조용히 대화하기 33kcal, 크게 떠들기 58kcal. 9. 집안일 할 때 신나는 음악 틀어놓기. 청소나 설거지를 할 때 신나는 음악을 틀어놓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몸을 더 흔들게 돼 열량 소모가 많아진다. 가벼운 청소 69kcal, 춤추기 150kcal. 10점 서서 빨래 개기. 선 자세로 빨래를 개면 앉아서 빨래를 개는 것의 2배 이상의 열량이 소모된다. 앉아서 빨래 개기 43kcal, 서서 빨래 개기 87kcal. 그냥 헬스장 가서 운동하는 게 더 낫겠죠? 키읔키읔. 하지만 저도 평상시에 이처럼 살이 찌지 않은 생활 습관을 최대한 가져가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습관이 하나씩 쌓이게 되면 정말 무시하기 쉽지 않은데요. 회원님들도 이렇게 다이어트에 적합한 좋은 생활 습관을 하나씩 가져가 보시면 어떨까요? 팀보노는 회원님들의 삶의 질을 운동으로 높여드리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오늘 하루도 뜨끈뜨끈한 하루 보내세요.